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우리에게 참 익숙하죠? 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종종 그냥 지나치는 놀라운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오래된 이야기 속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서요. 우리 삶을 바꿀 수도 있는 그 심오한 교훈들을 함께 발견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약혼녀가 갑자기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정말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바로 이 충격적인 상황에 놓였던 한 남자, 요셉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어요. 구원의 서막에서 시작해서 연약함, 그리고 순종을 거쳐서 마침내 임마누엘이라는 약속과 우리 삶에 적용될 교훈까지 그 의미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원의 위대한 서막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한 아기가 태어났다는 역사 기록이 아니에요. 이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 그 위대한 사랑의 서막이 열리는 바로 그 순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계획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아세요? 바로 한 개인의 깊은 고뇌, 아주 인간적인 위기 속에서 그 막이 오릅니다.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한쪽에서는 율법을 따라야 하는 의로운 사람으로서의 책임감이, 다른 한쪽에서는 사랑하는 약혼녀를 지켜주고 싶은 자비로운 마음이 정말 말 그대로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성경을 쭉 보면 다말이나 라합처럼 당시 사회적으로는 비난받거나 약점이 있다고 여겨졌던 여성들이 오히려 구원의 역사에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방식으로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 일해 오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는요, 우리 인간의 완벽함이나 자격 같은 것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그 반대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 이건 내 약점이야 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지점, 그 힘겨운 싸움의 현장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는 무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깊은 갈등은 대체 어떻게 해결될까요? 바로 여기서 이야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등장합니다. 요셉이 이처럼 지극히 인간적인 혼란 속에서 밤잠을 설치며 괴로워하던 바로 그 순간 하늘로부터 신성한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한밤중 꿈에 나타난 천사가 요셉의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한 번에 잠재우는 아주 명확한 계시를 전합니다. 이 한 번의 만남이 정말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죠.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요셉의 반응이에요. 그렇게까지 고뇌하던 그가 잠에서 깨자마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즉시 순종합니다. 그의 행동은 더 이상의 질문이 아닌 온전한 신뢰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바로 이 순종이 이 이야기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궁극적인 약속의 문을 활짝 엽니다. 사실 이 놀라운 사건은 갑자기 일어난 게 아니었어요. 무려 수백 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이미 선포되었던 그 위대한 예언이 마침내 현실이 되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핵심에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 이름이야말로 크리스마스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강력한 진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신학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 기쁠 때, 뭘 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울 때, 그리고 인생에서 길을 잃고 방황할 때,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다는 살아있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놀라운 진실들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는 어떤 실질적인 교훈을 줄까요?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는 세 가지 핵심 진리로 요약됩니다. 첫째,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불완전함 속에서 시작된다는 것. 둘째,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길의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 각자에게 단 하나의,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연약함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발견되어야 할 겁니다.